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 Btv 전주 뉴스입니다. 추석 명절이 코앞에 다가왔는데도 전주 완주 통합을 둘러싼 갈등과 진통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오히려 찬성과 반대 측 모두 추석 차례상 민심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완주 전주 상생통합협회가 지역 이장 등을 경찰에 고발하고 나섰습니다. 중립 의무 등을 위반하고 관권 개입 정황이 있다는 주장입니다. 박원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완주전주 상생통합협회가 구일 오전 완주지역 이장과 민주평통 완주지회장 등 오십여 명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고발의 이유는 준공무원 신분으로 공무외 정치 행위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완주군의 리하부 조직에 관한 조례 제구 조에 보면 이장님들은 본인의 공무 외에는 어떤 집단 행동도 할 수 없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조항을 위배를 해서
완주전주 통합 반대를 위한 주민 서명을 받은 것이 공무외 집단 행동이라고 주장합니다. 증거가 명백하다고 강조합니다. 지금은 삭제를 했지만 완주의 한 지역신문에서 이들의 불법 행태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캡처한 신문 내용을 증거로 내놨습니다.
완주 모 신문에 본인 이장님들께서 아마 몇천 명씩 이렇게 받았다라고 보도를 낸 그 기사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이번 그 고소를 하는데 결정적인 증거가 됐습니다.
또 완주 지역 비영리 단체들이 예산을 용도에 맞지 않게 통합 반대 운동에 사용을 했다면 법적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완주군으로부터 보조금을 지원을 받고 있어 이는 형법에서 업무상 횡령 또는 배임죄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두 도시 통합 반대를 위한 관권 개입이 심각하다고도 주장했습니다. 도의원과 군의원들이 세비를 이용해 반대 운동을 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인적, 물적 증거 모두를 가지고 있다며 불법 행위를 밝히는 데 자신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이십팔 일에는 완주-전주 통합을 반대하는 완주예향본부가 통합 찬성 단체가 분열과 갈등을 조장한다고 따졌습니다. 반대하는 세력을 악의적으로 매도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행정통합 반대 세력을 악마화하려는 악의적 의도에서 시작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찬성과 반대 측이 번갈아 기자회견을 열며 논쟁을 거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곧 다가오는 추석 명절 가족들이 모이면서 통합에 대한 민심 향방이 가시화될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이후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두 도시 통합 반대 측은 지난 칠월 전북자치도에 삼만 이천칠백팔십오 명의 반대 서명을 제출한 바 있습니다. 반면 통합 찬성 서명은 이천육백여 명이었습니다. Btv뉴스 박원기입니다.
전주 종합경기장 부지 개발이 본격화됩니다. 전주시는 육십여 년의 역사를 뒤로하고 백 년 미래를 열기 위해 종합경기장을 전시복합산업단지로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개발 사업의 핵심 시설은 전시 컨벤션 센터입니다. 이달 말 설계 공모 절차를 거쳐 구체적인 청사진이 마련될 예정인데 시는 이를 위해 오는 십일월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종합경기장 철거 공사를 마무리해 마이스단지 조성사업 부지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철거 공사에는 약 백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전시 컨벤션 센터는 이만 제곱미터의 전시 면적과 이천 명 이상 수용할 수 있는 대회의실, 이십 실 이상의 중소회의실 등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되며 십이천억 원과 민간 투자 이천억 원 등 모두 삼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또한 민간 투자 외에 건립 재원 마련을 위해 전북 특별자치도와 컨벤션 건립 운영에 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중앙부처 공모사업 등 국도비 확보 노력을 통해 시 재정 부담을 최소화해 나가겠습니다.
이 밖에도 시립미술관과 문화원형 콘텐츠 체험전시관 등도 복합단지 내 들어설 예정입니다. 특히 전시 컨벤션 센터의 필수 지원시설인 호텔과 판매시설인 백화점 등 민간 투자도 동시에 추진될 전망입니다.
컨벤션 센터하고 호텔 백화점이라든지 이 나머지 시설들이 유기적으로 동시에 좀 착공이 되고 동시에 진행이 다 돼가지고 이게 완공이 됐을 때 어떤 또 한쪽에서는 공사하고 이런 것보다는 이런 부분들이 같이 갈 수 있도록 협업을 하겠다는 의미고요.
한편 이번 마이스 복합단지 조성 사업에는 민간 투자를 포함해 모두 일조 백칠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Btv뉴스 유철미입니다.
전북자치교육청이 소규모 학교 통폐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열 개 학교에 이어 내년에도 여덟 개를 추가로 폐교합니다. 폐교 예정 학교는 군산의 네 개 교, 임실 두 개 교, 김제와 고창에서 각 한 개 학교입니다. 이들 학교는 전교생이 모두 아홉 명 이하입니다. 다만 군산 금암초는 열네 명이지만 통폐합 범위를 넓히면서 포함됐습니다. 전주시가 프로 바둑팀을 창단합니다. 전주시와 한국기원은 구일 전주에너지센터에서 우범기 전주시장과 양재호 한국기원 사무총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주시 프로 바둑팀 창단을 뼈대로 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한옥마을 전주 바둑팀을 창단해 앞으로 일 년간 리그 진행을 위한 협력과 지원에 나섭니다. 명예 감독으로는 전주 출신의 이창호 구단이, 감독은 양건 구단이 각각 선임됐습니다.
완주 와일드 앤 로컬푸드 축제 홍보 라벨을 부착한 하이트 맥주 십만 병이 출시됐습니다. 하이트진로는 축제 기간 홍보 부스를 마련해 지역의 대표 맥주 홍보전을 펼칠 계획입니다. 한편 제십이 회 완주 와일드 앤 로컬푸드 축제는 오는 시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고산 자연휴양림 일원에서 열립니다. 비티비 전주방송은 시청자의 뉴스 보도 참여 기회 확대를 위해 주민들이 직접 취재한 뉴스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진안과 전주 소식을 차례로 연결해 볼 텐데요. 이규홍, 조재익 주민통신원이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진안 소식부터 가겠습니다. 한전이 최근 신정읍 변전소에서 신계룡 변전소를 잇는 삼백사십오 킬로볼트 송전선로 건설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저희 비티비에서도 이 선로가 지날 예정인 완주 지역 주민들의 우려를 전달해 드린 바 있습니다. 이 진안도 예정 지역 중에 한 곳인데 이규홍 통신원 준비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첨단 정보통신산업의 확대로 전기 사용량이 급증하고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목표 달성이라는 국제적 약속을 지키려면 더 많은 재생에너지를 포함한 탈탄소 에너지 설비들을 지속적으로 추가 설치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에너지 공급망인 송전선로의 증설은 불가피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초고압의 송전선로를 머리에 이고 살아가야 하는 해당 지역의 주민들은 여러 가지 불이익을 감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론 국가 경제와 산업의 지속화를 위해 반대만을 할 수도 없다는 게 현실이기도 합니다.
네, 이 진안 주민들의 걱정이 좀 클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주민들이 우려하는 것, 구체적으로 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번 송전선로 건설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삼백사십오 킬로볼트 고압 전류의 운반을 위한 송전선을 설치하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진안군도 북이면, 정천면, 주천면 등 삼 개 면과 팔 개 리가 송전선로 경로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에 따라 많은 주민이 전자파로 인한 건강 문제, 자연자원의 훼손과 재산가치 하락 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업의 주체인 한전이 최적 경과대역 선정 과정에 대한 충분한 설명과 근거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있다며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여러 우려 속에서 최근 주민 설명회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자리에서 일부 주민들은 이 송전선로 건설 대신 기업 이전을 주장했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 주장을 제기한 북이면 황금마을 임기령 씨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전라면 거기다 지어야지. 왜 경기도에만 잔뜩 지어가지고 이 전라북 사람까지, 목포 사람까지, 제주 사람까지 전부 다 경기도로 가져가냐 이 말이에요. 서울 사람들, 경기 사람들이 돈 벌기 위해서 시골 사람 죽이는 거예요.
임기령 씨는 전북, 전북과 전남에서 생산된 전기를 수도권으로 끌어가는 것은 비용과 환경 훼손의 문제도 크지만 국토의 균형 발전이라는 취지에도 맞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예산을 들여 송전선을 건설하기보다는 오히려 수도권에 집중된 기업들이 지방으로 이전해 그곳에서 전기를 생산하고 소비하는 방식으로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이 하지만 아무래도 이 수도권에 있는 기업들이 지방으로 이전하는 문제는 이 결코 간단한 일은 아닐 것 같은데요. 이 현재 상황에서는 그래도 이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림에서 보듯이 수도권의 첨단 산업시설이 과밀 집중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장 실행에 옮기기에는 여러 면에서 정치적 조율과 제도의 정비가 필요하겠지만 장기적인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중요한 논의라고 생각됩니다. 수도권에 밀집된 에너지를 많이 쓰는 첨단 정보통신 기업들이 재생에너지를 직접 생산해 쓸 수 있는 지방으로 분산된다면 수도권 과밀 문제 해소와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농어촌 주민들의 주거권과 행복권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접근, 또 언급해 주신 대안이 좀 논의가 될 수 있다면 그 의미는 좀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난 소식은 여기까지 듣고요. 이어서 전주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조재익 통신원. 전주 신도시인 에코시티의 주차난 해결을 위해서 전주시가 공영주차장을 늘리는 사업을 추진 중이죠. 관련 취재 내용 전해주시죠.
네, 지난 이천십칠 년 말부터 입주를 시작한 에코시티는 현재 인구 삼만 명을 넘는 도시로 성장을 했는데요. 그러나 공영 주차장이 부족해 골목마다 주차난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 상가 쪽에는 주차장이 부족하다 보니 손님이 많은 시간대에는 혼잡해 많은 시민들이 불편을 호소해 왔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에코시티에도 공영주차장 조성이 시작이 됐는데요. 지난 사월부터 에코시티 주 십이 주차장이 유료 공영주차장으로 정식 운영을 시작을 했고, 칠월에 이제 공사를 마치고 팔월부터 에코시티 주 팔 주차장, 에코시티 주 십삼 주차장을 임시로 무료 개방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전주시의 계획은 앞으로 에코시티의 공영주차장 열 곳을 추가로 조성하겠다는 건데 실제 주차난이 좀 나아지고는 있습니까?
어, 물론 많은 도움이 됐지만 주차난을 완전히 해결하기에는 부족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제가 살펴본 주 십이, 주 팔 두 주차장 상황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주차장의 면적이나 규모, 구조는 거의 비슷한데 유료로 운영되고 있는 주 십이 주차장 안에는 자리가 많이 남아있음에도 주차장 주변 도로변에 주차를 한 차량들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임시로 무료 개방에 운영하고 있는 주 팔 주차장 도로변에는 주차된 차량들이 거의 없었는데요. 이러한 차이가 발생한 이유를 생각해보면 우선 유료와 무료 개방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고요. 또 주 십이 주차장 주변은 상대적으로 상가가 더 많이 밀집되어 있어서 차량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좀 더 많은 것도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또 심리적인 요인도 있을 것 같은데요. 도로변에 주차된 다른 차량이 있으면 아무래도 같이 주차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강할 테니까요. 때문에 유료 공영 주차장이지만 공영 주차장 이용료를 높일 수 있도록 도로변 주변에 대한 단속과 적극적인 홍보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 앞으로 이 공영주차장 더 늘어날 텐데 혹시 주차장을 이용하는데 불편한 점은 없습니까?
어, 사실 주민 입장에서 주차장 운영에 사-, 어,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주차장마다 안내된 이용 요금이 조금씩 달랐기 때문인데요. 에코시티 주 십이 주차장은 십 분 이내로는 무료로 회차를 할 수가 있고 삼십 분, 어, 기본 요금이 구백 원입니다. 이후 십오 분을 초과할 때마다 사백오십 원씩 추가가 되고 일 일 주차요금은 구천 원인데요. 그런데 에코시티 주 팔 주차장은 현재는 임시 무료 개방 중이지만 삼십 분 기본 요금이 칠백 원이었고 이후 십오 분을 추가할 때마다 삼백오십 원씩 추가가 됩니다. 일 일 주차는 칠천 원으로 규모가 비슷함에도 주 십이 주차장보다 좀 더 저렴한 상황이었는데요. 이처럼 같은 지역에 있는 공영 주차장 요금이 다르다면 시민들의 입장에서 이용할 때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이런 요금 정책이 주변 주차난 해결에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송천동의 경우에는 전주에서도 인구가 많은 곳이기 때문에 에코시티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 좀 주차난도 심각한 걸로 아는데요. 현재 상황 좀 어떻습니까?
네, 에코시티뿐만 아니라 송천 일 동, 이 동도 주차 문제가 심각합니다. 하지만 주차장을 새로 지을 수 있는 부지가 부족하고 땅값도 비싸서 주차장을 새로 늘리는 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조심스럽게 제안을 드리자면 빈집 정비나 에코시티로 이전하는 전라고등학교 부지, 또 철거 예정인 근로자 아파트 등의 부지를 최대한 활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앞으로 송천동과 호성동을 아우르는 천마지구 개발 계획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처음부터 도심 주차장 계획을 제대로 세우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전주 에코시티를 비롯해 송천동 전반에 대한 주차난 문제와 대안, 또 앞서서는 송전선로 건설 계획에 따른 진안군 주민들의 우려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두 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주 완주 통합을 둘러싸고 갈등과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찬성단체는 반대 서명자들을 경찰에 고발하고 관검 개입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반대단체는 찬성단체가 갈등을 조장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추석 명절 민심이 통합의 향방을 가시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주시는 전주 종합경기장의 부지를 전시복합산업단지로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육십여 년의 역사를 뒤로하고 백 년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 이번 개발을 본격 추진합니다. 시청자들이 직접 취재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뉴스에서는 한국전력의 송전선로 경과 예정지역인 진안군 소식과 전주 에코시티에서 고질적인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공영주차장이 본격적으로 조성되고 있다는 소식을 다룹니다. 전북자치교육청이 소규모 학교 통폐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열 개 학교에 이어 내년에 여덟 개 학교를 추가로 폐교할 예정입니다. 해당 학교들은 전교생이 아홉 명 이하이며 군산 금암초는 열네 명이지만 통폐합 범위를 넓혀 포함되었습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계속해서 한 줄 정보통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인권문화축제가 오는 이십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도청 및 도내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의 주제는 신뢰와 존중으로 포용하는 인권도시 전북입니다. 이천이십사 청년의 날 기념행사 청년 스팟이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청년 이음 전주에서 열립니다. 이날 행사장에는 프리마켓과 각종 문화체험 부스가 운영되며 뮤지컬 공연과 버스킹 등 다양한 예술 공연이 펼쳐집니다. 추석맞이 중소기업 판촉 행사가 구월 십일일 수요일 전주시청 일 층 로비에서 열립니다. 이날 행사에는 티몬과 위메프 피해 기업 열세 곳이 참여하며 다양한 할인 행사 등이 진행됩니다. 완주군 둔산영어도서관이 제십이 회 와일드 앤 로컬푸드 축제의 어린이 네이처 드로잉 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네이처 드로잉은 나뭇잎과 풀 등 자연에서 얻은 재료를 활용한 그림으로 참가 자격은 유치원생과 초등학생입니다.
다음은 포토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픽을 확인하겠습니다. 젊은이들이 음식 만들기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리를 배우러 온 걸까요? 어떤 음식인지 감이 잘 오지 않는데요. 다음 사진도 보실까요? 그릇을 자세히 살펴보니 형형색색 야채와 고명이 올려진 비빔밥입니다. 전주시의 신규 공무원이 되면 비빔밥을 만드는 이런 이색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전주 시민이라면 비빔밥 정도는 제대로 만들 수 있어야겠죠. 전주시 완산구는 신규 공무원의 공직사회 적응을 돕고 전주시 공무원으로서의 자긍심을 갖도록 완산구 전주문화 제대로 맛보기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방금 보신 비빔밥 조리 체험을 비롯해 전주 대표 관광지인 경기전, 문화해설사와 둘러보기, 전통 공예품인 도자기 만들기 등 오감 만족 체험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오늘의 픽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서 포토뉴스 갤러리입니다. 진안군에서 만 육십 세 이상 고령자, 취약계층, 교통 취약지역에 거주하는 주민을 대상으로 한방 의료진료, 구강검사 및 교육 지원을 해주는 농촌 왕진버스가 운영됐습니다. 완주군이 삼례터미널과 삼례시장 일원에서 안전신문고를 통한 안전위해요소 신고 리플릿을 홍보하고 배부하는 등 추석 명절을 앞두고 안전문화운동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전주시가 제삼 차 기후위기 적응대책 세부 시행계획 수립을 위한 연구용역 중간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포토뉴스였습니다. 채널 비티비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를 기다립니다. 일육칠공 이팔삼삼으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